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전에 영상을 찍어 올려드렸었는데요. 영상에도 오전에서도 여기를 지금 단기 추세선을 올라서지 못하고 저항이 직면한 모습에서 제가 영상을 찍어 드렸는데, 오전에 저항에서 저항에 맞고 하락이 나온 후에 꼬리를 달리면서 다시 반등을 시켰습니다. 반등을 시켰지만 다시 이 작은 추세선을 다시 돌파하지 못하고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두 번 터치가 나왔고, 지금 상승 채널, 이 큰 채널이 문제가 아니라 현재 큰 채널에도 지금 다시 못 들어갔고, 이만큼 지금 저항을 심하게 받은 다음에 이 작은 상승 추세까지 이탈 후에 다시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지금 이제는 이 상승 채널, 제가 말씀드린 이 큰 상승 채널, 이 상단 부분을 다시 터치하고 밑으로 이탈할 가능성이 더 높아졌습니다. 그렇고 더 높아졌고, 현재 구간에서 하단부까지 22%가량 0.36달러까지 빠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현재 좀 움직임이 좋지 않고, 일단 MACD도 마이너스 구간에서 아직 골든 크로스 나지 않고 아직 맞닿아 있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마이너스 구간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골든 크로스가 잠시 난다고 해도 다시 밀려나면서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전에 영상을 찍어 올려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꼬리를 다는 캔들이 나와도 다시 음봉을 띄우면서 하락하는 그런 캔들이 큰 음봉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도 그럴 가능성이 지금 있는 자리고요. 그리고 그대로 지금 일단은 현재 상태에서는 이 작은 추세선마저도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상승 관점에서 추세선을 일단은 이 작은 추세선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야 하고, 1차적으로 2차적으로는 상승 채널 안으로, 큰 상승 채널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나와야지만 그때서야 좀 상승 관점에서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제 관점은 하락 관점인데요. 하락 관점을 제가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은 삼각수렴 하단부 두 번 터치 후에 저항을 받으면서 하락을 하고 있고, 아까 일봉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일봉에서 말씀을 드렸죠. 지금 저항에 직면을 해 있고 아직 작은 추세에서마저도 아직 돌파하지 못한 상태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도 지금 저항을 받고 있고, 저항 후에 하락하기 때문에 두 번 터치 후에 하락이기 때문에 전 저점까지 위협받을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관점도 변함없이 하락 관점이고요. 일단은 하락 관점이지만 시장을 100% 예측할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 채널 안으로 다시 들어간다고 하면 그때는 좀 상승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현재 모습을 빌어봤을 때 저항을 받으면서 뚫지 못하고 계속 이제 우하향으로 좀 내려가는 차트, 그리고 상승 추세도 작은 상승 추세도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런 단기적인 면에서도 하락이 보이지만 현재 큰 차트, 아까 주봉에서도 두 번 터치 후에 하락, 그리고 거래량 측면에서 4시간봉에서 지금 올라가면서 매도 거래량이 증가를 하고 있죠. 매도 거래량이 증가를 하면서 계속 아래 꼬리를 다는 매도세가 위에서 이 구간에서 누르는 매도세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 현재 구간에서도 누르는 매도세와 지금 구간 구간 매도가 계속 나오면서 아래 꼬리를 굉장히 많이 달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나 중단기적으로 하방으로 가려는 힘이 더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MACD 4시간 봉도 지금 마이너스 구간에 지금 위치해 있고요. 일단은 달러 차트 분석은 지금 단기적으로는 좋지 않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업비트 차트에서도 좀 중요한 부분이 발견이 돼서, 제가 업비트 차트에서 원래 업비트 차트는 굉장히 좀 김포도 있고 달러 차트하고 좀 다른 모습을 보여서 잘 보지 않는 차트인데, 현재 보시면은 좀 큰 이격이 발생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전 차트를 빌어봤을 때 제가 매 영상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있는데 매우 중요하니까 계속 말씀드리는 거니까 계속 중복적으로 나온다고 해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전 모습을 봤을 때 큰 상승 후에 이격이 발생하고 데드 크로스가 발생을 했을 때 좀 장기적으로 큰 하락이 나왔다. 현재도 큰 이격이 발생하고 데드 크로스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하락의 초입일 수 있다. 큰 하락의 초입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 차트에서도 그렇지만 이전에 제가 달러 차트에서도 이 모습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나 중단기적 그리고 장기적으로도 현재 저항에 직면을 해 있고 매도세와 거래량이 많이 나오고 있고 매도 거래량이 많이 나오고 있고 단기적으로나 전체적으로 좋지 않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업비트 차트도 이런 모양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전체 종합적으로 좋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전에도 데드 크로스가 났을 때 큰 하락, 데드 크로스가 나왔을 때도 다시 반등을 골든 크로스 나온다고 해도 큰 반등하지 못하고 다시 이런 식으로 하락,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큰 하락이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도 반등이 나올 수 있으나 지금 단기적으로나 지금 전체적인 면을 봤을 때 굉장히 차트의 힘을 잃어가고 있고 추세선을 계속 상승 추세선을 계속 이탈시키면서 저항을 계속 받으면서 우하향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하향으로 내려가고 있지만 큰 음봉을 띄우면서 확 내려갈 가능성도, 급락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화 차트로는 520원 단기적으로 빠질 수 있고요. 이 구간 이탈하게 된다면 480원까지 깊게 빠질 수 있고, 이제 <clears throat> 차트적인 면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이때도 마찬가지로 상승장에서 이런 식으로 저항을 확 뚫으면서 올라가는 그림이 나왔지만 이제 만약에 저는 장기적인 좀 하락을 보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하락의 시작이라고 한다면 여기서 520원, 480원도 그냥 한 방에 뚫어내리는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고 충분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좀 장기적인 하락의 초입이 아닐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한 번 더 저항을 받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다시 찍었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